오늘은 좀 첨단장비를 갖고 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것만 다 있나 봐, 저 안에.
이게 이제 요즘은 뭐 이 인체 해부도라 그래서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잘 보이시나요?
오.
조금 확대를 해서
네네.
척추.
척추.
네, 척추.
아, 척추구나.
네. 척추에서 이제 우유를 먹게 되면은 근데 과량으로 먹는다 그랬잖아요.
예.
네.
과량으로 먹게 되면은 이제 혈중 칼슘 농도가 이제 올라가죠.
네.
칼슘이라는 이제 농도가 올라가면은 이게 이제 과량으로 이제 혈관 내에 있으면 이제 배출을 하기 위해서 콩팥에서 나가거든요.
네.
어.
그러다 보면 오히려 그러면 어디서 그 보충을 하게 되냐면은 그 항상성 유지를 위해서 이게 척추뼈입니다. 이렇게 뼈가 있고 이게 디스크고 요런 데가 이제 여기에는 인대가 있고 이쪽 근육이 있거든요.
네. 네, 네.
이 뼈에서 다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 이게 칼슘이. 예.
아.
사실은 그래서 이 우유가 단백질이기 때문에 이제 근육이라든지 요 인대 면에서는 굉장히 좋은데 골다공증이라는 이 뼈에서만 따졌을 때 그럴 때는 여기서 칼슘을 같이 그 항상성 유지를 해서 같이 나가기 때문에 오히려 골다공증이 과량으로 섭취할 땐 생길 수 있다는 논문들이 있기 때문에
음. 음.
아.
이 단점은 뼈의 입장에서는 좋지 않다. 그래서
음.
근데
과량일 때는 좋지 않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그 기존에 이렇게 광고나 이런 거 보면 뼈가 좋아지고 오히려
그래, 뼈가 좋아지는 그렇지. 굵어지고.
적당량에서는 괜찮은데, 예, 적당량에서는 괜찮은데, 예, 아까 여기서 과량일 때는 해로울 수 있다.
골다공증의 예방도 되고. 아, 적당량은 괜찮은데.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 다를 수 있다는.